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밤도 주의 전에 나와 주의 성호를 찬미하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은혜 받고 응답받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고 기도할 제목이 세 번째 나팔을 부니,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계시, 히브리 말로 하존, 하나님이 나타내시다, 하나님 보여주시다. 무엇으로? 꿈으로, 환상으로, 비전으로, 미래로. 신약의 계시는 아포칼립시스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뚜껑을 열다, 덮개를 벗기다 보여주셨어요. 사도 요한이 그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서 뚜껑을 열고 덮개를 벗겨서 보여주시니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순간 이런 고백이 절로 터져나오지 않습니까? 보라, 하나님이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계시 음성을 듣고 밧모섬에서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쓰지요. 오늘 우리 교회에게 편지를 쓴다 그랬어요. 이 일곱 교회에 편지 쓴 내용은 그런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이기는 자에게 내가 흰옷을 입히시고 입혀주고 머리에 금관을 씌우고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해주겠다. 약속대로 하나님이 우리 모든 교회들에게 흰옷을 입히시고 금관을 씌우시고 보좌에 앉게 주셨어요. 앉고 보니 아, 내가 이겨서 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님이 이기게 하셔서 이 보좌에 앉게 하셨구나를 알게 했지요. 그러자 쓰고 있던 금관을 벗어서 주께 드리면서 이 모두가 주님의 것입니다 고백하잖아요. 우리가 일곱 교회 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반드시 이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흰옷을 입히시고 금관을 씌우시고 하나님 보좌에 앉혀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때 앉고 보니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하나 들려있는데 안팎으로 다 글을 써야 돼. 인봉이 봉인이 돼 있는 거예요. 이 인을 누가 뗄 자가 있는가? 하늘과 땅을 다 쳐다봐도 뗄 자가 없어서 사도 요한이 펑펑 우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말씀해요. 울지 마라. 뗄 자 있다. 다윗의 뿌리에서 다윗의 뿌리에서 한 자가 나온 자가 이겼다. 그리고 보니 그 인을 떼는 걸 보니 주님이신 거예요. 그 주님이 그 인을 첫 번째 인을 딱 떼는 순간, 야, 드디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인을 떼서 모든 세상을 심판하실 줄 알았는데 떼고 보니 인을 뗀 자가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거예요.
참 여러분, 종말의 때에, 말세의 때에 우리가 정말로 조심해야 될 것이 적그리스도의 미혹에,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가를 기억해야 돼요. 말세의 때는 적그리스도가 횡횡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주님의 말씀 부여잡고 살아야 돼요. 그건 오직 우리 죄를 사해 주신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붙잡을 때 우리는 이 종말의 때에, 말세의 때에 승리하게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이 일곱 나팔, 일곱 천사가 하나님 보좌 앞에 딱 서 있는데 하나님이 한 천사 한 천사에게 나팔을 하나씩 쥐어주는 거예요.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떨어지는데 이 땅 위에 나무든 초목이든 모든 생물 3분의 1이 타고 죽는 거예요. 여러분, 끔찍하잖아요. 지금 이 종말의 때에 우린 이런 모습들을 보게 돼요. 정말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3분의 1이 타 죽는 모습들을 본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결코 그 3분의 1에 속하면 안 돼요. 왜 하나님이 이 일곱 나팔, 첫째 나팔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피 섞인 우박이 떨어지고 불이 떨어졌을까요? 이것은 그냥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인 구약 때 말씀하셨던 것을 신약 때 그대로 보여준다 그랬어요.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예 살해하고 탄압하잖아요. 그 고통이 너무 격에 달했을 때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향해 부르짖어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셨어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가서 그 모습들을 봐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키기로 작정하시잖아요. 그런데 강팍한 바로가 하나님 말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 첫 번째 재앙이 피재앙이었잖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이 우박재앙이었어요. 그걸 그대로 하나님이 사도 요한을 통해, 계시를 통해 이 땅의 지금 현상 속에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도 요한 당시에는 로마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핍박했잖아요. 예수님이 주님이 주님이십니다 고백하면 그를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던 거예요. 가이사가 주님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신이다. 그를 섬겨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가차없이 압박을 가했던 거예요. 거기에 굴하지 않았던 자들은 그렇게 사자굴에 들어가기도 하고 십자가에 달리기도 하고 그렇게 죽임을 당했던 거예요. 그 재앙을 이때는 그대로 피와 우박의 재앙뿐만 아니라 거기에 불까지 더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던 거죠. 그걸 그대로 보여줬어요. 오늘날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만 영적 눈을 떠보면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주어졌던 나팔은 쇼파르라는 나팔이었다. 그랬죠. 왕의 출현, 드디어 하나님께서 심판주로 이 땅에 온다. 이것 명시하라 그랬어요. 이 나팔은 반드시 제사장이 불잖아요. 승리의 나팔인 거예요. 하나님의, 그래서 지구상의 모든 3분의 1이 다 타 죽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을 허투루 듣는 자, 하나님의 임재, 왕의 출현의 나팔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 자에게 이 엄청난 재앙이 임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이번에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단 말이에요. 그래 바다 3분의 1이 피바다가 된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종종 이 세상을 바다에 비유했어요. 바다에 비유했는데 이 바다에 불붙은 산이 떨어지니까 온통 바다가, 세상이 3분의 1이 피바다가 된 거예요. 피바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물고기들이 다 3분의 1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해요. 이런 물고기는 오늘날 말하면 사람을 말하는 게 사람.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를 때 베드로가 고기를 잡잖아요. 그럴 때 네가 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 잡는 어부, 사람 잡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말씀하시잖아요. 세상에 3분의 1이 그렇게 비참하게 죽는, 더 무시무시한 것은 배들 3분의 1이 다 파괴가 되더라. 여러분, 배는 뭘 말하는가요? 방주, 테바. 여러분, 이 방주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예요. 교회의 3분의 1이 다 깨어지고 무너지고 문을 닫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거라를 암시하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테바는 직역을 하면 상자예요. 그 상자가, 이 테바는 직역을 하면 상자지 뜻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옛날에는 이 성경을 테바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테바는 그 당시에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할 때 방주를 지으라잖아요. 방주. 그 방주가 테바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진리를 사수하지 않으면, 적그리스도에게 넘어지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교회의 3분의 1이, 교인의 3분의 1이, 세상의 3분의 1이 피바다가 되고 죽임을 면치 않고 교회가 무너진다라는 것을 그대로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그대로 보여줬단 말씀이었어요. 오늘 드디어 세 번째 나팔을 불어요. 여러분, 세 번째 나팔을 부니 어떤 일이 있는가? 오늘 이 본문 10절과 11절을 새 번역으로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큰 별 하나가 햇불처럼 타면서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들의 3분의 1과 샘물들 위에 덮쳤습니다. 그 별의 이름은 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의 3분의 1이 쑥이 되고 많은 사람이 그 물을 마시고 죽었습니다. 그 물이 쓴 물로 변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멘. 드디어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그런데 큰 별 하나가 햇불처럼 타면서 하늘에 떨어져요. 여러분, 우리 유성을 우리 간혹 보잖아요. 요즘 뭐 하도 공해가 심해서 별똥별을 보기가 힘든 세상인데, 여러분 그 별 하나는 이 지구의 수백 배, 수천 배, 수만 배가 된다잖아요. 거리가 엄청난 거리라서 그렇지 그 별 하나가 큰 별이 떨어졌다. 그 별이 요즘도 운석을 하나 발견하게 되면 그게 뭐 수천만 원, 수억 간다 하잖아요. 그런데 이 큰 별이 햇불처럼 땅에 떨어져서 3분의 1 강물들에 떨어져서 샘물들을 다 덮쳤다 그래요. 그런데 그 별의 이름을 찬찬히 보니 이름이 쑥이에요, 쑥. 그런데 그 쑥이 강물에 샘에 떨어지고 나니 그 쑥이 쓴 쑥이 됐어. 그 동물이 됐단 말이에요. 그 물을 마시는 자마다 3분의 1이 죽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 이건 뭘 말하는 걸까요? 여러분, 별이 뭐예요? 스타잖아요. 오늘날 이게 우리 현상 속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요. 우리는 연예인이든 뭐 코미디언이든 가수든 이런 해가 스타라는 이름을 붙여주는데, 요즘 더 나아가 이걸 아이돌이라 하기도 하고요. 코미디언 중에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면 그게 하나님의 이름 붙여요. 갓경구라 하고, 요즘은 갓 임영웅 해서 임영웅이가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그 팬들이 얼마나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 어느 식당에 가보니까 그 교회 권사라는데 그분 집에 가니까 가수 막 온통 식당에 사진, 가수 사진으로 도배를 해놔. 십자가는 저 구석에 하나 붙어 있고, 그렇게 예수님 대신에 붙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추앙하고 숭배한다. 이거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리게 그대로 이루어진 현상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라니까요. 지금 그래서 이 별은 뭐든지 두 가지의 상징을 갖잖아요. 첫째는 새벽별 하면 누가 생각나요? 맞아요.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이 별이, 새벽별이 타락하면 타락하면 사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살 때 이 셋째 천사가 큰 별이 횃불처럼 이 땅에 떨어져서 샘물에 떨어져서 모든 것들을 썬쑥이 되어서 마시는 자마다 죽게 한다는 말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이라고 칭하는 자들이 3분의 1이 자기의 욕망에 따라 자기가 곧 갓 하나님이 되는 시대를 맛보게 될 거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영안을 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귀에 달콤한 말로, 축복의 말로, 격려의 말로, 위로의 말로 끊임없이 전하는 자들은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이것 영분별하지 못하면 누구가 진짜 진리의 말씀을 전거하는지 사탄의 말을 전거하는지를 분별 못하면 3분의 1이 이렇게 비참한 죽임을 당한다니까요. 이 시대가 그런 시대라고 하나님이 2000년 전에 밧모섬에 있는 사도 요한에게 계시를 통해 뚜껑을 열어서 덮개를 벗겨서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그런 모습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도 그냥 이루어졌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 구약의 말씀을 아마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것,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것 그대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오늘 이 셋째 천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첫 번째, 이사야 14장 12절에 15절에 이 새벽별 타락한 천사 사탄이 되는 내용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웬일이냐? 너 아침의 아들 새벽별아, 네가 하늘에서 떨어지다니. 민족들을 짓밟아 맥도 못 추게 하던 네가 통나무처럼 찍혀서 땅바닥에 나뒹굴다니. 내가 평소에 늘 장담하더니 내가 가장 높은 하늘로 올라가겠다. 하나님의 별들보다 더 높은 곳에 나의 보좌를 두고 저 멀리 북쪽 끝에 있는 산 위에 신들이 모여있는 그 산 위에 자리 잡고 앉겠다. 내가 저 구름 위에 올라가서 가장 높으신 분과 같아지겠다 하더니, 그렇게 말하던 네가 스올로 땅 밑 구덩이에서도 맨 밑바닥으로 떨어졌구나. 아멘. 여러분, 새벽별 천사는 하나님의 수종들고 하나님의 심부름하기 위해 부름받았던 자예요. 이들이 교만해지자 하늘 보좌 끝까지 바벨탑을 쌓는 것처럼 하늘 보좌 위에 하나님 보좌에 네가 앉겠다는데 결국 니는 떨어져서 비참한 최후 스올의 고통을 받을 거다. 이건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날 또 저도 사실 두려워요. 목사가 섬김을 받기 시작하고 막 추켜 세워주면 하나님 자리에 내가 앉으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으냐고 여러분 보잖아요. 이거 보려고 찾으려면 금방 찾을 수 있어요. 금방 찾을 수 있어요. 누구든지. 그래서 인간은 늘 이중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막 추켜 세우는 것 조심해야 돼요. 그럼 인간은 이게 죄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느새 자기가 진짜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자기가 높은 자리에 있는 줄 알고 권위 있는 줄 알고 교만이 싹 트게 되면 새벽별 주님의 별이 타락해서 사탄의 별로 변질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변화되어야지 변질되면 안 돼요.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교만. 교만의 반대가 뭐? 겸손이잖아요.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면 그렇게 주의 종이 사탄의 종으로 전락하는 건 시간 문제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과 불순종의 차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유명한 다윗에게, 사울에게 사무엘을 통해 주신 말씀이 있잖아요. 제사보다 더 귀한 것은 순종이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가슴에 새겨두고 중요해. 머리에 새겨두는 거 중요해. 그런데 삶의 현장 속에 순종 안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요. 그래서 교만과 겸손과 불순종과 순종 사이에 우리는 끊임없이 겸손의 자리에 순종의 자리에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그래야 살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3분의 여지를 두고 여기에 속하라고, 순종하라고, 겸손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선숙이 돼서 동물이 돼서 사람을 죽이는 자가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상숭배에 빠지는 자. 여러분, 주의 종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도 정말로 조심해야 하지만 듣는 자도 조심해야 돼요. 귀에 들리기 좋은 것, 보기 좋은 것, 여기에 빠지면 맘몬에 빠지게 돼요. 이걸 경계하는 말씀이 예레미야 9장 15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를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 백성에게 쓴 쑥을 먹이며 독을 탄 물을 마시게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의 종을 말씀을 통해서 우상숭배 맘몬에 빠져있는 자에게 쓴 쑥, 쓴 물 먹여서 죽이겠단 말이에요. 그 말을 그대로 셋째 날 천사가 나팔을 부니게 그대로 이루어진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제외해놓고 맘몬에, 물질에, 명예에, 권력에, 지식에 여기에 빠져있는 자는 내가 그들에게 쓴쑥을 먹이겠다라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자들이잖아요. 교만한 자들이잖아요. 하나님 위의 것, 돈이 좋아요, 돈이 좋아요, 권력이 좋아요, 권력이 좋아요, 명예가 좋아요, 지식이 좋아요, 여기에 빠져 매몰되어 있는 자들은 반드시 쓴쑥을 먹여서 독물을 마시게 해서 죽이겠다. 그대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것을 사도 요한에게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신 말씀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맘몬 사상에 빠져 있으면 안 돼요. 교회들이 3분의 1이 파괴되고 부서지고 죽는 이유가 뭐겠어요? 교회의 맘몬이 우상이 돼 하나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한다. 3분의 1 교회가 다 무너지는 이유는 돈 때문에 무너진다잖아요. 이것 기억하라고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셨고 오늘 우리에게 현장에서 눈에 보여주시잖아요. 교회에서 문제가 생기고 교회가 문 닫고 깨어지는 것 들어가 보십시오. 다른 것 아무것도 없어요. 돈이에요. 돈 문제예요. 목사가 돈을 탐내고 장로가 돈을 탐내고 교회가 돈을 탐내서 문제가 생기고 깨지지, 돈 문제 아니고는 깨지는 거 하나도 없어요. 이것 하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것, 사도 요한을 통해 보여주셨던 것, 오늘 우리에게 현실에서 목도하게 하셨단 말씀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영분별을 늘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밤도 하나님 나에게 영분별의 능력을 주셔서 주의 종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정말로 내 마음에, 내 삶에 달콤한 말로 들려지는지, 거룩한 부담을 갖고 참회하고 회개하게 하는지 이것 늘 기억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 그리고 내한테 찔리는 게 있다면, 아, 내가 맘몬에 빠져 있구나. 내가 권력에, 물질에, 재물에, 지식에, 명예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의 멀어져 있구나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처절히 참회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들이 왜 우리에게 일어나는가? 신약에 와서 사도행전에 그대로 보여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사도행전 8장 18절에서 20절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시몬은 사도들이 손을 얹어서 성령을 받게 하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돈을 내고서 말하기를, 내가 손을 얹는 사람마다 성령을 받도록 내게도 그런 권능을 주십시오 하니, 베드로가 그에게 말하였다. 그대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으로 사려고 생각하였으니 그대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요. 아멘. 여러분, 이 내용은 사도행전 9장에 등장하는, 8장에 등장하는 마술사 시몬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 마술사 시몬이 마술을 얼마나 잘하는지 이게 막 기가 막힌 거예요. 이 사탄의 능력을 힘입어서 속임수를 쓰는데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요. 그렇게 물질감 엄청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와서 그 악한 영을 쫓아내는데 자기하고 자기가 부리는 마술과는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 마술사 시몬이 보니까, 야, 내가 지금 마술을 부리는 것과 베드로와 사도들이 성령의 힘을 입어서 능력을 권능을 나타내는 걸 보니까 이게 막, 이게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물으니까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거다. 그럼 내가 어떻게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까? 내가 돈을 이만큼 드릴 테니까 그 성령 나도 받게 해주십시오. 돈으로 여러분, 이 시몬이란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시몬이라는 이름을 가진 시몬이가 시몬이, 이 시몬이가 성직 매매예요. 이것 오늘 성직 매매가 얼마나, 여러분 버젓이 기독, 우리 통합 측에서 나오는 기독복음에는 안 나오는데 합동도 정통 말고요, 군소교단 합동 측 신문들이 많이 발간이 돼요. 여러분 기독교 신문들이 수십 가지 있습니다. 건전교단 6개에서 나오는 신문 말고 수십 개 군소교단에서 나오는 신문들, 기독교 신문을 보면 광고란에 반드시 있습니다. 3개월 속성 목사 안수 300만 원. 버젓이 광고 나옵니다. 500만 원 주면 목사 안수 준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태극기 부대 전광훈이 그거 하고 있습니다. 버젓이 광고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돈 500만 원 주면, 1000만 원 주면 속성으로 축복기도 어떻게 하는, 축도하는 거 가르쳐주고 심방할 때 목사 설교 어떻게 하는 거 가르쳐줘서 목사 배출합니다. 이게 시몬 여기서 출발, 그 시몬이 성적 매매가 여기서 출발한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인가요? 이게 뭐겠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겨났을까요? 바로 탐욕 때문. 탐욕. 여러분 탐욕이 뭐예요? 탐욕은 곧 우상 숭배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런 다른 게 우상이 아니, 탐욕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창성한 즉 사망을 낳는 탐욕이 우상숭배라고 성경은 하나님은 분명히 기록하고 우리에게 들려줘요. 그러면 이 탐욕을 물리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현실, 지금 현장에 내 형편 처지 지금 자리에서 범사에 감사할 줄 알 때 우리 탐욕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서 우리가 세 번째 나팔을 불 때 멸망당하는 자가 아니라 구원받는 자로, 생명 얻는 자로 남아있을 수 있다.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결실의 계절에 우리가 감사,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이번 주도 집사님 만나서 잠깐 대화하는데 하나님 앞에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것 때문에 감사했다 간증을 제가 들었어요. 얼마나 가슴이 뭉클하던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을, 주님만 붙잡고 있으면 주님은 기막힌 방법으로 기막힌 까마귀를 통해서 감사거리 만들어주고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 기억하고 감사 잃지 않으면 모든 것 얻게 되고 감사 잃으면 모든 것 잃게 된다는 이 진리를 잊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 찬송 찬양할 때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송한 후에 함께 기도할 제목을 띄워줄 텐데요. 우리가 진짜